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루머로만 알려졌던 블리자드의 대표 게임이었죠. 디아블로2가 리마스터링 되어서 발매 예정입니다. 출시일은 2021년 예정입니다. 자, 블리즈컨라인에서 이번에 공개되었는데요. 자, 대단히 반가운 소식으로 느껴집니다. 저도 디아블로2를 발매하자마자 패키지로 구입한 추억이 있거든요. 자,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는 미국 시간 2월 19일 비공개 이벤트 블리즈컨라인에서 디아블로2의 리마스터 버전을 정식 발표했습니다. PC 그리고 주요 인기 게임 콘솔용으로 2021년 출시합니다. 자, 2000년에 출시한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획기적인 매우 인기 있던 게임으로요. 온라인 RPG, 인터넷에 항상 연결하는 광대역이 보급에 따라 말 그대로 폭발적인 히트를 기록해서 서버가 항상 다운됐었죠. 자, 디아블로2는 이번에 리마스터판은 현대에 소생시킨 리마스터 프로젝트는 PC뿐 아니라 콘솔에도 동시에 발매하는 것이 특징이죠. 자, 그럼 영상을 감상하시고요. 매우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